이게 쉽게 설명드리면 이 땅이 내 땅인 줄 알고 남 땅인 줄 모르고 썼으면, 그렇게 쓴 기간이 오래됐으면 그걸 내 땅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. 모르고 가만히 있다가는 내 땅도 뺏길 수가 있는 겁니다. 이게 얼핏 들으면 좀 황당한데요. 제주도에는 이런 일이 꽤 많습니다. 내 땅인 줄 알고 이만큼을 썼는데 알고 보니까 요만큼만 내 땅이고 저 나머지는 남의 땅인 경우가 되게 많은 거죠. 어쨌든 내가 이 사실을 모르고 이 땅을 쓴 기간이 길면 이 땅을 이제 내 것으로 청구할 수가 있는데요. 이 기간이 민법에 명확하게 20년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. 근데 반대로 이 땅이 내 땅인 게 아님을 알고 썼으면 100년을 썼든 200년을 썼든 소용이 없죠. 이 소송은 시간이 생명의 소송입니다. 내 땅으로 만들려는 그 땅을 상대방이 다른 사람한테 팔아버리기라도 하면 이제 내 땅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시간이 정말 생명의 소송이고, 소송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무조건 처분 금지 가처분을 하셔야 되는 거죠. 만약 이 가처분을 해두면 상대방이 다른 사람한테 이 토지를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게 되니까 이걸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는 법 격언이 있거든요. 이렇게 모르고 가만히 있다가는 내 땅도 뺏길 수가 있는 겁니다. 참 진짜 이것도 희한한 법이긴 해요.